고야입니다. 고야. 스페인의 민중화가라는 별명을 가진 프란시스코 고야의 작품을 좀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역사화를 좀 먼저 살펴볼게요. 천팔백팔 년 오월 이일, 오른쪽이 천팔백팔 년 오월 삼일, 이 두 점의 역사화를 같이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천팔백팔 년 오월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고야가 이런 역사화를 그렸을지 우리는 먼저 천팔백팔 년 오월 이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작품을 조금 더 입체감 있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제가 좀 당시 유럽의 상황을 먼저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천팔백팔 년이죠. 십구 세기 극초반입니다. 이 당시에 전 유럽을 호령하던 남자가 한 명 있었죠. 누굴까요? 이 천팔백팔 년경 전 유럽을 호령하던 프랑스의 그 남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나폴레옹이죠. 나폴레옹. 네. 자, 그런데 이 나폴레옹에겐 눈엣 가시가 하나 있었으니 바로 영국이었어요. 그래서 나폴레옹은 영국을 경제적으로 완전히 고립시키기 위해서 대륙 봉쇄령을 실시합니다. 네, 대륙 봉쇄령. 우리 유럽 국가들 영국하고 물건 거래하지 말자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때 포르투갈이 프랑스 몰래 계속해서 영국하고 거래를 하죠. 왜냐하면 포르투갈 입장에서는 영국 물건이 필요했거든요. 자, 근데 그거 좀 몰래 좀 하지. 결국은 프랑스의 나폴레옹에게 발각이 되고 말았죠. 그래서 나폴레옹이 포르투갈에 선전포고를 합니다. 본때를 보여주겠다. 내 말을 감히 무시해 하면서 수만의 군대를 이끌고 포르투갈로 진격을 하죠. 자, 그런데 프랑스에서 포르투갈에 가려면 중간에 이 나라를 지나가야 되죠. 배를 타지 않고 육로로 가려면 프랑스에서 피레네 산맥을 건너서 이 나라를 지나가야 포르투갈이 나오죠. 여기 어딜까요? 프랑스와 포르투갈 중간에 자리하고 있는 바로 여기 오늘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여행하고 있는 스페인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당시 나폴레옹이 스페인의 실권을 장악하고 있던 이제 고도이 재상에게 길 좀 비켜달라 그랬어요. 우리 포르투갈 가야 되니까 길 좀 비켜달라 그랬습니다. 어? 어디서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어요? 길 좀 비켜달래요. 네. 우리 천사백구십이 년에 똑같은 상황이 있었죠. 왜군이 명나라 치러 갈 때 우리 조선에게 길 좀 비켜달라고 하더니 그 끔찍했던 전쟁, 임진왜란이라는 전쟁을 우리 조선의 땅에서 치렀듯이 마찬가지였습니다. 프랑스 군대가 조용히 길만 지나가지 않았어요. 그대로 스페인에 주둔했습니다. 그리고 당시 스페인의 국왕이었던 까를로스 사 세를 저기 시골에다가 가둬버리고요. 자기 형 나폴레옹이 자기 형을 스페인의 국왕 호세 일 세로 임명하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스페인 민중들 입장에서 너무 황당하지 않았을까요? 하룻밤 자고 일어났더니 외국 군대가 들어와 있죠. 외국 군대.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왕이 바뀌었어요. 외국인, 프랑스 사람으로 왕이 바뀌어 있는 겁니다. 우리 스페인 사람들, 스페인 민중들은 참을 수가 없었어요. 나라가 위기에 처하면 언제나 가장 먼저 앞장서는 사람들이 민중들이죠. 천팔백팔 년 오월 이일 마드리드를 중심으로 대규모 민중 봉기가 일어났습니다. 우리나라 우리가 구해야 된대요. 민중 봉기가 일어난 모습을, 그날의 모습을 고야가 이렇게 그린 작품이 천팔백팔 년 오월 이일이라는 작품이었어요. 네. 일단 그림을 보시면 우리 마드리드 시민들의 모습 좀 보세요. 제대로 된 무기도 없습니다. 그냥 집에서 손에 잡히는 대로 들고 나와서 막 싸우고 있거든요. 쇠꼬챙이, 나무 몽둥이 이런 말도 안 되는 무기들을 들고 프랑스군에 맞서 싸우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자, 그렇다면 이 그림의 주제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프란시스코 고야는 이 천팔백팔 년 오월 이일이라는 작품을 통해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을까요? 이 그림의 주제가 뭘까요? 제가 이렇게 질문을 드리면 많은 분들이 어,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막 이 거리로 뛰쳐나온 그 민중들의 애국심을 표현한 작품 아닐까요? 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우리 선생님들도 이 작품을 보시면서 민중들의 애국심을 느끼고 계신가요? 그날의 영웅들의 모습을 표현한 작품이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저는 아무리 수백 번 이 작품을 들여다봐도 그날 우리 마드리드 시민들의 애국심, 이 애국심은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저는 이 그림의 주제가 여기 우리 마드리드 시민들의 얼굴 속에 녹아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그림의 주제는 여기 있어요. 여기 마드리드 시민들의 얼굴 속에. 보이세요? 지금 눈이 완전히 뒤집혀 있죠? 막 흰자가 희번떡 희번떡 거리고 있거든요. 얼마나 눈이 뒤집혔냐면 지금 말에서 프랑스군이 줄어서 떨어지고 있는데 이 사람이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분간이 안 됩니다. 그냥 이성을 완전히 상실했어요. 미친 듯이 프랑스군을 찔러대고 있습니다. 고야는 말하고 있죠. 이게 바로 전쟁이라고요. 전쟁이라는 건 우리 인간의 이성을 완전히 마비시켜서 이렇게 광기에 물들게 한다고요. 전쟁의 광기와 폭력성을 고발한 작품이 천팔백팔 년 오월 이일이 되겠습니다. 근데 참 고야가 대단한 사람이라는 건 이 쳐들어온 프랑스군뿐만 아니라 우리 마드리드 시민들의 모습도 이렇게 광기에 물든 모습으로 객관적으로 표현을 했다라는 거죠. 네, 자, 우리 이제 다음 날로 가볼게요. 오월 삼일 새벽녘의 모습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랑스에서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전날 마드리드 그 봉기를 일으켰던 이 시민들을 싹 다 잡아다가 프린스 빼삐오 언덕에 일렬로 세워두고 모조리 총살시켰습니다. 그 총살 현장의 모습을 고야가 그린 작품이에요. 그래서 오른쪽 보시면 프랑스 군인들이 총을 장전하고 있고요. 맞은편에 각양각색의 우리 마드리드 시민들이 쓰러져 있죠. 이미 총을 맞고 피범벅이 돼서 죽은 사람도 보이고요. 자, 그래 나를 쏴라 라면서 죽음을 두 팔 벌려 마주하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저 뒤에 줄 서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다음이 내가 죽을 차례라면 저 총알이 이제 나에게 날아올 거라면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그래서 그 겁에 질려서 울부짖고 있는 시민들의 모습까지. 자, 고야는 이 작품, 이 장면을 통해서 또 어떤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하고 싶었을까요? 조금 전에 천팔백팔 년 오월 이일이라는 작품을 통해 전쟁의 그 광기를 고발했던 화가가 이 작품을 통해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싶었을까요? 저는 이 작품의 주제가 저기 가운데 흰 셔츠에 노란 바지를 입고 있는 저 사람, 저 사람에게 이 그림의 주제가 집약돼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이 사람 옷차림을 보시면요. 이 귀족이 아니죠. 일단 이 사람 옷차림이나 얼굴 까맣게 그을린 모습을 보시면 왕족도 아니고 당시 부르주아도 아닙니다. 고위 성직자도 아니에요. 즉 이른바 당시 특권계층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남자의 자세가, 이 평범한 노동자, 평범한 시민인 이 남자의 자세가 예사롭지 않죠. 두 팔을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팔을. 그리고 이 남자에게만 조명이 내리쬐듯이 후광이 비치듯이 빛이 모이고 있죠. 누군가의 모습이 좀 연상되지 않으세요? 두 팔을 이렇게 들고 빛이 모여들고 있어요. 이 사람에게만. 후광이 비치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의 모습이 좀 연상되지 않으세요? 이 시민의 모습에서 누군가의 모습이 좀 겹쳐 보이지 않으신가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근데 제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라고 딱 이야기를 꺼내는 순간 가끔 강연장에서 에이, 그거 너무 과장된 해석 아닐까요? 아니, 어떻게 저 평범한 마드리드의 시민의 모습을 보고 어떻게 두 팔 벌린 이 자세 하나만 가지고 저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에 비유하실 수가 있어요? 그건 과장이 아닐까요? 라고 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과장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증거가 더 있어요. 두 팔 벌린 자세, 이 후광뿐만 아니라 이 남자의 손바닥이요. 제가 이 남자의 손바닥을 좀 더 확대해 볼게요. 두 팔 벌린 이 남자의 손바닥을 쭉 확대했더니 구멍 뚫린 상흔이 있습니다. 네, 못자국 맞아요. 십자가 위에 예수 그리스도처럼 이 손바닥에 구멍 뚫린 상흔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림의 가장 왼쪽 편을 한번 보세요. 그림의 가장 왼쪽 편에 그림자가 하나 놓여 있는데 이 그림자 뭐로 보이세요? 자신의 죽은 아들을 꼭 끌어안고 있는 어머니의 모습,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꼭 끌어안고 있는 성모 마리아의 모습이 연상되지 않으신가요? 피에타를 연상케 하는 그림자가 그림의 가장 왼쪽 편에 희미하게 놓여 있다라는 거죠. 즉 고야는 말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자신의 모든 걸 내던졌던 예수 그리스도처럼 위기에 빠진 조국 스페인을 구원했던 건 자신의 목숨을 마다치 않던 바로 이 스페인 민중들이 있었다고요. 스페인 민중들을 순교자의 지위까지 끌어올렸던 화가가 프란시스코 고야였습니다. 즉 이 작품을 통해 스페인 민중의 위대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네. 자, 이 작품은 또 후배 화가들에게 많은 영감을 줬고요. 대표적인 작품이죠. 구도가 똑같습니다. 우리 방금 전에 봤던 고야의 천팔백팔 년 오월 삼일과 그 구도가 똑같죠. 오른쪽에 총을 겨누고 있는 군인들, 맞은편에 민간인들, 바로 파블로 피카소의 한국에서의 학살이라는 작품이죠. 자, 그런데 이 작품이 우리에게 더 가슴 아픈 이유가 있죠. 작품 제목에서도 느껴지실 겁니다. 우리 한국 전쟁을 배경으로 피카소가 그린 작품이죠. 어, 일단 군인들의 모습이 더 이성을 상실했어요. 인간미라고는 전혀 느껴지지 않게 차가운 로봇으로 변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엔 만삭의 임산부들이죠. 자신의 아이를 끌어안고 온 얼굴이 일그러지도록 울고 있는 어머니의 모습이 있고요. 이 그림에서 가장 가슴이 아픈 건 엄마 발밑에서 흙장난하고 있는 아기들이요. 저 어린아이들은 지금 이 상황을 분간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엄마 발밑에서 천진난만하게 흙장난하고 있는 아이들의 모습이 너무나 가슴이 아픈 우리 북한 주민들의 모습을 표현한 바로 이 한국에서의 학살이라는 피카소의 작품이 바로 고야의 천팔백팔 년 오월 삼일에서 그 구도를 따온 작품이라는 거 또 우리 확인해 봤습니다.